이번 10월 15일 발표된 부동산 규제에서 예상외로 빠진 지역이 바로 경기도 구리시인데요. 대부분의 분들이 규제지역 편입을 생각했지만 뜻밖에도 이번엔 제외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현재 구리시 전역의 아파트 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열기가 달아오르고 있는데요. 규제 해제로 인한 풍선 효과가 본격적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서울과의 접근성은 그대로 유지되면서 대출, 전매 제한, 거주 의무 등 조건이 완화되다 보니 실수요자는 물론 투자 수요까지 동시에 몰리는 분위기인데요. 그래서 구리 지역을 눈여겨보셨던 분들이라면 지금이 바로 움직일 타이밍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야 하는 이유가 당장 내일 신규 토허제 지정을 받는다 해도 전혀 놀라울 게 없는 지역이자 정부에서도 계속 눈여겨보는 자리이기 때문인데요. 즉, 더 이상 시간을 끌 필요 없이 빠른 결정을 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소개할 단지는 바로 구리 한양립스인데요. 잠실까지 약 15분, 강남까지는 20분대에 닿는 더블 역세권 입주를 갖춘 현장으로 최근 들어 다시 주목받고 있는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인근 신축 아파트보다 2, 3억 원 낮은 분양가로 공급되는 줍줍이기 때문인데요. 또한 20세 이상이면 누구나 선착순으로 계약이 가능해 시세 차익용이나 증여용 부동산으로 접근하기에도 매력적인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먼저 핵심 포인트 세 가지를 정리해 볼 텐데요. 첫째, 시세 대비 최대 3억 저렴한 분양가. 둘째, 계약금 5% 납입 후 2027년 입주 전까지 추가 납부 없음. 셋째, 비규제 수도권 상급 입지로 청약 및 대출 자유 정도로 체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최근 들어 갑자기 계약이 많이 나오면서 현재 기준으로 잔여 세대가 그리 많지 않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인데요. 그래서 더욱 서둘러 주셔야 한다는 말씀 꼭 드려야겠습니다. 단지 개요와 입지를 간단히 살펴본 뒤 영상 중간 부분에 분양가 확인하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수도권 비규제 지역 중 실거주와 투자를 동시에 노려볼 수 있는 곳을 찾는다면 반드시 방문해봐야 한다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구리 한양립스이고 경기도 구리시 수택동 일원에서 열심히 공사 중인 단지로 20층 3개 동 268세대 규모입니다. 입주는 2027년 예정이며 지하철 8호선과 경의중앙선이 만나는 구리역 더블역세권에 위치해 있는데요. 또한 8호선 연장선인 장자호수공원역이 도보권에 있습니다. 참고로 이를 이용하면 잠실까지 약 14분, 강남까지는 20분 내외로 갈 수 있는데요. 여기에 주변 생활 인프라도 이미 완성형에 가깝습니다. 롯데백화점, 한양대 구리병원, 구리시청, 구리전통시장 등이 인접해 있고 생활, 의료, 행정시설이 모두 밀집되어 있는 위치인데요. 또한 구리 내 초중고의 30% 이상이 이 일대의 자리에 대표적인 학군 중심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추가로 서울 주요 업무지구 접근성까지 고려하면 사실상 서울 외곽 마지막 비규제 단지로 꼽힐 만한데요. 그래서 지금이 진입 타이밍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59타입은 7억대, 84타입은 10억대입니다. 이는 인근 4년차 신축 A단지의 실거래가보다 평균 2억 원 이상, 최대 3억 원 가까이 저렴한 수준이라는 게 팩트인데요. 최근 국평 기준 호가가 14억까지 오른 점을 감안하면 입주 시점에는 상당한 시세 차익도 노려볼 만합니다. 물론 층, 향, 타입, 조망 등에 따라 세부 금액은 다르므로 상단의 담당자 직통번호를 통해 실시간 확인하시는 걸 권해드리는데요. 계약금은 5%로 진행되며 2년 후 입주 전까지는 추가 납부가 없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특히 현재 일부 잔여 세대 한정으로 당일 계약 시 제공되는 플러스 알파 혜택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현장에서만 공개 가능한 조건이므로 방문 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규제를 피해간 지역이라서 LTV 및 대출 규제가 자유롭다는 게 특징인데요. 그렇다 보니 무주택자는 물론 1주택자 갈아타기 수요까지 동시에 몰리고 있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또한 재개발 지역 내 신축단지로 들어서는 만큼 기존 구축과의 시세 격차뿐 아니라 신축 프리미엄까지 누릴 수 있는 아파트인데요. 그래서 지금은 망설이기보다 한 발 먼저 움직이는 게 유리한 시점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오늘의 주요 핵심 내용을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보신 후 추가 정보가 필요하거나 내용이 잘 기억나지 않는 분들은 꼭 다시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방문 예약은 상담번호를 이용해 주시면 되며 임장 전 반드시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해 주시고요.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오늘 이곳 외에도 서울 수도권에서 불시에 공고되는 로또 줍줍 무순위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소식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